안녕하세요. 김프로스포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국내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 대 한화 이글스, SSG 랜더스 대 케이티 위즈, 키움 히어로즈 대 LG 트윈스, 이렇게 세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대전에서 열리는 두산 베어스와 한화 이글스의 대결입니다. 원정팀 두산의 선발 투수 최원준은 이번 시즌 이 승 팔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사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삼, 탈삼진 쉰다섯 개, 승리기여도 영 점 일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원준의 주무기는 백삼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이십육 킬로미터의 슬라이더와 백십일 킬로미터의 커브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한화를 상대로는 승패 없이 제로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팀 한화의 선발 투수 산체스는 이번 시즌 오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일, 탈삼진 쉰한 개, 승리기여도 일 점 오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산체스의 주무기는 백사십팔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삼십오 킬로미터의 슬라이더와 백삼십팔 킬로미터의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산을 상대로는 아직까지 기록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정팀 두산은 이번 시즌 사십오 승 일 무 사십일 패로 리그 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 팀 타율 이 할 오 푼 오 리, 팀 평균 자책 사 점 영육, 실책 예순아홉 개를 기록 중입니다. 홈팀 한화는 이번 시즌 삼십칠 승 삼 무 사십육 패로 리그 팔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 팀 타율 이 할 사 푼, 팀 평균 자책 사 점 영이, 실책 예순한 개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칠 승 삼 패로 두산이 우위에 있습니다. 두산은 한화와의 십 차전에서 팔 대 삼으로 승리하면서 오 연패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선발 투수 곽빈의 칠 이닝 일 실점 역투와 장단 십사 안타를 치며 깨어난 타선의 힘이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특히 이 회 결승 투런 홈런을 친 양석환과 팔 회 투런 홈런으로 승부에 쐐기를 박은 양의지의 활약이 돋보였던 경기였습니다. 한화는 두산과의 십 차전에서 삼 대 팔로 패배하면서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 선발 투수 문동주가 오 이닝 이 실점으로 분전했으나 팔 회 여섯 점을 내준 강재민의 난조와 타선의 침묵이 패인이었습니다. 한화는 구 회 무사만루 찬스 말고는 이렇다 할 찬스를 만들어내지 못했으며 노시환과 채은성의 침묵이 뼈아팠던 경기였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한화 이글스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투타 밸런스에서 앞서는 두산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두산 선발 투수 최원준은 지난 롯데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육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했으나 한화를 상대로는 칠 이닝 무실점의 완벽투를 보여주었습니다.
한화 선발 투수 산체스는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하면서 지난 두 경기에서의 부진을 씻어내는데 성공했지만 네 개의 볼넷을 내주면서 제구력은 다소 흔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타격에서 두산은 한화 투수진을 상대로 양의지가 타율 사 할 칠 리와 홈런 두 개, 로하스가 삼 할 사 푼 육 리와 홈런 두 개로 강했고 한화는 두산 투수진을 상대로 노시환이 타율 사 할 삼 푼 육 리와 홈런 두 개로 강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 선발 투수들이 좋은 투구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어제 경기로 두산 타선이 완전히 살아난 반면 한화는 중심 타선의 침묵이 계속되고 있으므로 두산에게 유리한 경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두산 베어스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수원에서 열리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케이티 위즈의 대결입니다. 원정팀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 김광현은 이번 시즌 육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사이, 탈삼진 예순여섯 개, 승리기여도 일 점 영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광현의 주무기는 백삼십일 킬로미터의 슬라이더이며 백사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과 백이십팔 킬로미터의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케이티를 상대로는 승패 없이 일 점 팔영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팀 케이티의 선발 투수 쿠에바스는 이번 시즌 삼 승 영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오팔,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칠, 탈삼진 서른세 개, 승리기여도 영 점 칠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쿠에바스의 주무기는 백사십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삼십팔 킬로미터의 커터와 백이십칠 킬로미터의 슬라이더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에스에스지를 상대로는 아직까지 기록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정팀 에스에스지는 이번 시즌 오십 승 일 무 삼십육 패로 리그 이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팀 타율 이 할 오 푼 구 리, 팀 평균 자책 사 점 일일, 실책 칠십 개를 기록 중입니다. 홈팀 케이티는 이번 시즌 사십오 승 이 무 사십삼 패로 리그 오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팀 타율 이 할 육 푼 팔 리, 팀 평균 자책 사 점 이삼, 실책 예순여섯 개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육 승 사 패로 케이티가 우위에 있습니다. 에스에스지는 케이티와의 십 차전에서 영 대 팔로 패배했습니다. 선발 투수 맥카티가 칠 이닝 이 실점으로 분전했으나 불펜 투수들의 난조와 타선의 침묵이 패인이었습니다. 에스에스지로서는 두 점 차로 뒤진 칠 회 초 일 사 이 삼 루의 찬스를 무위로 날린 것이 아쉬웠으며 팔 회 말 여섯 점을 실점하면서 경기를 내주어야 했습니다. 케이티는 에스에스지와의 십 차전에서 팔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사 연승을 달렸습니다. 선발 투수 고영표가 팔 이닝 무실점의 완벽투를 한 것이 결정적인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또한 타선에서도 삼 회 한 점, 사 회 한 점씩 득점하면서 최소한의 득점을 내주었으며 팔 회 말 이 사 일 이 루 찬스에서 여섯 점을 득점하면서 그대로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케이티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타선의 응집력에서 앞서는 에스에스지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에스에스지 선발 투수 김광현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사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한 투구를 했으나 케이티를 상대로는 오 이닝 일 자책점으로 잘 던졌습니다. 케이티 선발 투수 쿠에바스는 지난 엘지와의 경기에서 삼 이닝 육 실점의 최악투를 보여줬으나 이번 시즌 전적이 없는 에스에스지를 상대로는 통산 여덟 경기에서 일 승 이 패와 이 점 육칠의 평균 자책점으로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 한편 타격에서 에스에스지는 쿠에바스를 상대로 최주환이 타율 오 할과 홈런 하나로 강했고 케이티는 김광현을 상대로 장성우가 타율 오 할과 홈런 하나로 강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선발 투수의 상대 전적은 나쁘지 않지만 최근 구위가 떨어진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타격전의 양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타격감은 케이티가 다소 우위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득점권에서는 에스에스지가 보다 높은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더 나은 경기력이 기대되는 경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잠실에서 열리는 키움 히어로즈와 엘지 트윈스의 대결입니다. 원정팀 키움의 선발 투수 안우진은 이번 시즌 칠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구구, 탈삼진 백사십육 개, 승리기여도 사 점 팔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우진의 주무기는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사십이 킬로미터의 슬라이더와 백이십구 킬로미터의 커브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엘지를 상대로는 아직까지 기록이 없습니다. 홈팀 엘지의 선발 투수 이정용은 이번 시즌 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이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칠영, 탈삼진 스물세 개, 승리기여도 마이너스 영 점 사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정용의 주무기는 백사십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이며 백삼십삼 킬로미터의 슬라이더와 백십구 킬로미터의 커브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키움을 상대로는 승패 없이 오 점 사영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정팀 키움은 이번 시즌 사십일 승 삼 무 오십이 패로 리그 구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삼 패, 팀 타율 이 할 오 푼 삼 리, 팀 평균 자책 삼 점 구이, 실책 예순일곱 개를 기록 중입니다. 홈팀 엘지는 이번 시즌 오십사 승 이 무 삼십삼 패로 리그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오 승, 팀 타율 이 할 팔 푼 사 리, 팀 평균 자책 삼 점 육영, 실책 여든세 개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육 승 일 무 삼 패로 엘지가 우위에 있습니다. 키움은 엘지와의 십 차전에서 이 대 사로 패배하면서 삼 연패에 빠졌습니다. 선발 투수 맥키니가 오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한 투구를 했으며 찬스를 살리지 못한 타선의 침묵이 패인이었습니다. 키움으로서는 팔 회 이, 삼 루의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것이 아쉬움으로 남았지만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 투수진의 활약은 고무적이었던 경기였습니다. 반면에 엘지는 키움과의 십 차전에서 사 대 이로 승리하면서 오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선발 투수 임찬규의 오 점 이 이닝 이 실점 호투와 삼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진의 활약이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또한 타선에서는 단 오 안타에 그쳤지만 삼 회 문보경의 결승 투런 홈런과 사 회와 오 회 한 점씩을 더하면서 승리할 수 있는 점수를 만들어줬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엘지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선발 싸움에서 우위에 있는 키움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키움 선발 투수 안우진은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팔 이닝 무실점의 완벽투를 보여줬으며 지난 시즌 엘지를 상대로 세 경기에서 십구 이닝 사자책점으로 강한 모습이었습니다. 엘지 선발 투수 이정용은 직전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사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한 모습이었으며 키움을 상대로도 선발 등판 없이 두 경기에서 일 점 이 이닝 일 실점하며 좋지 못했습니다. 한편 타격에서 키움은 이정용을 상대로 이원석이 홈런 하나 포함 오 타수 이 안타를 기록했고 엘지는 안우진을 상대로 박해민이 타율 사 할 팔 푼 일 리로 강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의 타격감이 좋지 못한 상황에서 엘지가 안우진을 상대로 점수를 낼 확률보다는 키움이 이정용을 상대로 점수를 낼 확률이 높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결과적으로 키움 히어로즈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않은 다른 경기 조합 픽은 오직 가족방에서만 공유됩니다. 초안 분석으로 만들어진 영상으로 최종 픽은 다를 수 있습니다. 최종 픽 또한 오직 무료 가족방에서만 공유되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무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